안녕하세요, 김태성입니다. 홍대에서 그 아놀드홍 선생님 어, 저자세 토크라고 팟캐스트 촬영을 하신대요. 오픈 방송을 제가 지금 보러 가겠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출발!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저자세 토크 저탄고지에 대해서 아놀드홍 선생님께서 공개 방송을 하시기 때문에 놀러 왔어요. 저탄고지에 대해서 듣고 팟, 팟빵올 팟빵 팟빵올.
네, 어려운 얘기들 좀 지겹잖아요. 이제 일반인이신 키토제닉 다이어터 분들의 사례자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고요. 아마 현실적인 문제들을 좀 어, 크게 느끼실 텐데 그런 부분을 좀 아주 속 시원하게 긁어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탄고지를 그러면서 어 이제 두 분 이제 막 이렇게 하시는 방송도 보고 이제 아놀드 홍님도 보고 막 열심히 빠져서 봤어요. 방탄커피 재료와 이제 모든 거를 이제 한 이, 삼 주 만에 이제 식단이 쫙 바뀌었죠. 애들이 엄마 왜 이렇게 극과 극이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모두의 이야기예요. 다들 좀 공감해 왜 웃으시겠어요, 다들?
네. 근데 변화가 생겼어요. 제가 아침에 띵띵 부었는데 남편이 몸무게는 사실 변화가 없는데 살이 빠진 것 같다 해서 안 빠졌어 이제 이러는데 붓기가 빠지고 제가 이제 밥을 먹으면 잇몸이 이렇게 이렇게 좀 잘 부었어요. 피곤하면. 근데 어느 순간 탄수화물을 끊고 이제 지방을 먹고 이제 그러는데 잇몸이 안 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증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쯤에 잇몸 상태가 안 좋아서 치과를 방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 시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내과 검사를 해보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간단하게 혈압하고 혈당을 체크를 하게 됐는데 너무 충격적인 결과가 공복혈당 이백, 혈압 백칠십. 근데 사실 그때까지 내 몸에 자각 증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몰랐고, 그리고 이제 전 치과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혈당하고 혈압을 조절을 해야만 했었기 때문에 이제 혈당, 혈압 관리부터 시작을 했죠.
음, 그런, 음, 그런 이제 치과 진료로 시작을 했지만 그것을 알게 되시고 나서 아, 바로 저탄고지에 도전을 하신 건가요?
그렇죠. 하루가 급하니까 잇몸이 너무 아팠거든요.
나도 받으려고 줄 서 있어 이제.
이건 뭐예요?
저희 청국장을 낫또처럼 만들었는데 여기에 치즈를 저희가 올려가지고 같이 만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되게 고소하고 아침 식사 대용으로 되게 좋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공개 방송 이공이구 여름 키토학교 이 부를 시작합니다.
제일 큰 계기는 앞에 회사에서 이제 한 번에 항상 연말에 걸쳐 정기검진을 하는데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이월에 이제 정기검진을 했는데 과체중, 뭐 복부 비만 이런 거는 뭐 당연한 거고 대사증후군도 완전히 당연한 거고 근데 혈압이 너무 높은 거예요. 태어나서 이런 혈압을 처음 봤거든요. 백칠십이 넘었나요?
백칠십팔, 백십.
백칠십사. 네네네. 그리고 지금 그 공복 혈당도 항상 팔십 정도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백십이인가? 네, 백십인가가 나왔더라고요.
이 저탄고지로 체지방을 오 퍼센트대를 계속 유지하고 계신 아놀드 홍님입니다. 옷 입으러 잠깐 들어가셨거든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고요. 저는 열일곱 살 때부터 몸 만들기 했고 이십육 년 동안은 보디빌더식을 했습니다. 하루에 일곱 끼. 거기에 보충제 두 번 해서 아홉 끼를 처먹었고요. 아, 서른여섯부터 건강검진하는데 좋은 적이 없어요.
음.
몸뚱아리는 좋아도 속은 맛이 가죠. 아홉 끼를 먹었다니까.
아, 알부민요.
예, 인슐린 수치가 얼마나 높겠어요.
음.
거기에다가 중성지방, 거기에 뭐 간지수 높고요. 그래서 보험을 못 들어서 의사 처방을 받아서 의사가 진단서를 써줘요.
아, 진짜?
아, 이 사람은 몸뚱아리가 커가지고 간 지수가 높다. 왜? 근육 운동을 많이 하니까 염증 반응이 일어나잖아요.
네.
근데 놀랍게 올해 처음으로 중성지방이 육십오, 백오십이 정상이에요. 육십오고 간 수치 낮고, 저는 엘디엘이 그렇게 낮아질 줄은 몰랐고요.
음.
그리고 에이치디엘이 그렇게 높아질 줄도 몰랐어요.
높아질 줄 몰랐어요. 방송으로 또 나오니까요. 두 번, 세 번 복귀하시면서 예, 일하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이렇게 열정 넘쳤던 애정으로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참여해주세요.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네.
네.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
키토학교 재밌었습니다.
네. 저자세 키토 학교를 지금 갔다 왔는데요. 음, 저탄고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들었다시피 그 유독 많이 듣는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뭐 염증, 그리고 뭐 잇몸이 가라앉았다, 그리고 붓기가 많이 빠졌다, 혈당이 많이 내려갔다, 뭐 이런 부분들을 많이 들으실 수가 있었는데 좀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고 계시는 부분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뭐 클린푸드 다이어트도 한번 해봤고, 그리고 뭐 칼로리 제한 다이어트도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도 잇몸 염증이 좀 고질적인 게 있었어요. 자주 잇몸이 붓고 그리고 염증이 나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게 클린푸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또는 깨끗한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염증이 낫거나 이랬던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저탄고지가 굉장히 놀라운 게 사실 여기에 있어요. 지금 잇몸 염증이 가라앉았다, 뭐 혈당을 낮췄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어, 단순하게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염증이 사라졌다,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혈압이 많이 내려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상세하게 나열을 해서 전달을 드리면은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컨텐츠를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과연 저탄수화물은 왜 하는 거고, 그리고 고지방은 왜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해서 잇몸에 대한 염증을 없앨 수가 있는지, 몸의 염증을 낮출 수가 있는지, 또는 호르몬 부분을 어떻게 정상화를 시킬 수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 상세하게 어, 컨텐츠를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간단키토, 간헐적 단식과 그리고 키토제닉, 이걸 합해서 간단키토, 네, 간단키토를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다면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알람 버튼 설정을 해주세요. 그러면 전 이만.